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안젤무스의 신존재 증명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이미 말씀드렸다시피 까를 대제의 후원을 받았던 요크의 엘킨에 의해서 사실은 스콜라 철학의 시대는 문을 열었습니다. 시작되었던 거죠. 그리고 이러한 스콜라 철학의 시대는 안젤무스에 와서 꽃을 피우게 되는 것입니다. 안젤무스는 아우구스티누스의 저작을 읽고 스콜라 철학을 심도 있게 발전시킬 수 있는 풍부한 사상을 발견하고 찾아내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학자들은 아우구스티누스에서 절정에 달했던 교부 철학과 13세기에 체계적으로 정립되었던 스콜라 철학을 안젤무스가 가교하고 그것을 종합함으로써 스콜라 철학을 심화시키고 보다 더 체계화시켰다는 점에서 안젤무스를 스콜라 철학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이죠. 그러니까 안젤무스에게서 아우구스티누스의 전통, 즉 아우구스티누스 대변되는 교부 철학의 전통과 그 다음에 엘킨에 의해서 문을 열었던 스콜라 철학의 어떤 그 새로운 성향 내지는 경향들이 합류하면서 소위 말하자면 스콜라 철학의 융성기를 가져오게 오는데 결정적인 공헌을 안젤무스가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를 부르기를 스콜라 철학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겁니다. 안젤무스는 아우구스티누스와 마찬가지로 진리를 탐구하기 위해서 fides, 신앙과 ratio, 이성을 모두 사용해야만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안젤무스에 따르면 신앙은 이성에 앞서는 것이지만 이성은 신앙에 대한 합리적인 근거와 설명을 제시할 수 있다고 본 것이지요. 그래서 안젤무스는 신앙을 설명하기 위해서 아리스토텔레스의 논리학을 사용해서 신앙을 설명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의 저서 프로스로기온이라는 그의 저서가 있지요. 앞전 시간에 제가 프로스로기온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프로스로기온의 원래 제목은 Fides quaerens intellectum, 즉 이해를 추구하는 신앙이었습니다. 이 이해를 추구하는 신앙이 원래 프로스로기온의 원래의 제목이죠. 이 프로스로기온은 향후 스콜라 철학과 신학을 주도하는 아주 중요한 책이었고, 이 프로스로기온의 그 원래 제목인 이해를 추구하는 신앙이라는 것은 향후 스콜라 철학과 신학을 주도하는 좌우명이 되었던 것이죠. 이해를 추구하는 신앙. 이것이 스콜라 시대의 철학의 정신을 보여주는 중요한 하나의 어떤 문구고 좌우명이고 슬로건이었던 것입니다.
안젤무스는 신앙의 내용을 단지 논리학을 사용해서 이성적으로만 설명하고자 했던 당시의 변증론자들에 대항해서 논리가 다가 아니라 신앙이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안젤무스는 신앙을 기초로 하지 않고 단지 논리학에만 의존하는 설명은 참다운 진리에 도달할 수 없다고 주장했죠. 그리고 신앙에 대한 이성의 개입을 전면적으로 거부했던 반변증론자들에게 대항해서 신앙을 가진 사람은 자신이 믿는 바 신앙의 내용을 이성으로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어야만 한다고 주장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철학의 역사나 신학의 역사에서 주류의 어떤 그 사상을 이끌어갔던 인물들의 공통점은 양극단 사이에서 중도의 길을 가고자 했던 인물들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그런 의미에서 극단은 진리의 전체를 보지 못한다고 그들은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변증론자들은 오로지 이성을 가지고 신앙을 배제한 채 이성만으로 신앙과 신학을 설명하고자 했던 것인데 이것에 대하여 안젤무스는 이성이 다가 아니라고 본 것이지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신앙의 내용이 철저히 이성만으로 해명된다면 신앙이라는 것은 어떤 그 경험이고 고백적 차원인데 이것이 차디찬 어떤 논리, 이성의 논리에 의해서 해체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신앙 고백은 사라져버리고 이성적 논리만 남는다면 그런 의미에서 기독교라는 종교 내지는 종교가 존립할 수 있을까요? 마찬가지로 반대로 반변증론자들은 철두철미하게 신앙으로 족한 것이지 무슨 이성을 여기에 개입해서 신앙을 설명하느냐고 하지만은 우리가 그 신앙의 체계는 이성의 해명이 필요한 경우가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리스도교의 전통이라는 것은 원래가 선교를 지상 과제로 하지요. 그 신앙이 없는 사람들에게 기독교의 신앙의 항목들을 설명 가능하고 이해 가능하게 해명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신자가 아닌 사람들과 기독교 신앙 사이에 접촉점을 마련하는 데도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이해 가능하고 설득이 가능해야 그 종교가 적어도 신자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그 종교는 그 종교의 믿음과 신앙은 어떻게 보면 믿을 만한 어떤 의미가 있고 가치와 내용이 있는 것이다 정도로 신자가 아닌 사람을 설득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우구스티누스는 변증론자들의 극단적인 이성 일변도의 논리와 반변증론자들의 일방적인 신앙 일변도의 논리를 모두 그죠, 극단의 논리로 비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안젤무스는 신앙을 전제하지 않는 것은 오만이며 이성을 사용하지 않는 것은 태만이라고 가르쳤던 것이죠. 신앙을 전제하지 않는 것은 오만한 것이다. 이성만을 가지고 논리를 세워나가는 그러한 철학과 신학은 오만하다. 그렇지만 이성을 사용하지 않는 논리는 태만, 게으른 것이다. 태만한 것이라고 그는 주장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러한 어떤 그 논리 하에서 안젤무스는 자신의 저서 모놀로기온의 전반부에서 신플라톤주의에 근거하여 세 가지 방향에서 신존재를 증명합니다. 모놀로기온이란 것은 그 홀로 말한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하나의 어떤 그 철저하게, 그죠? 자기의 어떤 논자의 논지를 가지고 일관되게 논리를 펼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서 안젤무스는 신플라톤주의의 철학을 사용해서 기독교 신자가 아닌 사람들에게 신의 존재를 증명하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의 모놀로기온에서 전개되어진 신존재 증명은 이렇습니다. 그는 세 가지 방향에서 신존재를 증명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방향은 다양한 개별적인 선들은 그 자체로 좋은 유일한 선으로부터 유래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일한 선이 존재하고 유일한 선으로부터 다양한 개별적인 선들이, 그죠, 펼쳐지고 존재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상에서 경험하는 다양한 개별적인 선들은 그 자체로 좋은 유일한 선으로부터 유래한 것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유일한 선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그런 논리인 것입니다. 두 번째 방향은 존재하는 모든 것은 그 자체로 존재하는 것을 근거로 존재한다. 그러니까 존재 그 자체로부터 개별 존재들이 존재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존재 그 자체가 있고 그 존재 그 자체로부터 개별 존재들이 존재했다는 것이고, 그랬을 때 존재 그 자체가 신, 곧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세 번째 방향은 완전성을 가진 완전성의 개념을 갖고 증명하는 것인데, 완전성의 다양한 단계는 가장 가장 완전한 대상이 존재할 때만 인식될 수 있다고 본 겁니다. 그러니까 완전성의 다양한 단계들은 완전한 존재를 전제해서만 완전성의 다양한 단계를 이야기할 수 있고 논거할 수 있고 인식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이 세 가지 방향, 그러니까 다양한 개별적인 선들은 그 자체로 좋은 유일한 선으로부터 유래한다. 그리고 그 자체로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존재 자체로부터 존재한다. 그리고 완전성의 다양한 단계는 완전한 대상으로부터 그 완전성의 다양한 단계가 구분되고 나누어질 수 있다. 이러한, 그죠? 세 가지 방향에서 안젤무스는 신의 존재를 증명하고자 했던 겁니다. 이게 이제 신플라톤주의의 도식을 신존재 증명에 사용한 것이죠.